지압 슬리퍼를 신고 백 시간을 살아보겠습니다. 과연 얼굴 붓기가 잘 빠질까요? 지압 슬리퍼는 혈액순환과 발 종아리 피로 감소 정도의 효과인데 전신 디톡과 얼굴 붓기 빼기 그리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오해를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연예인분들이 평소에 지압 슬리퍼를 신고 지내는 걸 보면 아예 신비성이 없는 말이 아닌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백 시간 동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 지압 슬리퍼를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저렴해요. 그리고 이게 지드래곤님이 신었던 걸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그런가 묘하게 디자인이 세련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이게 그렇게 아픈가? 이게 원래 시원한 거 아니야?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양말을 신겠습니다. 근데 원래 지압 슬리퍼 양말 신고 신어도 되죠? 이거 그냥 양말 신었다고 억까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신어보면 알 거야. 이거 양말 필요해. 꼭 필요해. 아 그래, 훨씬 낫네. 훨씬 나. 이게 묘하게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점프 한번 해볼까요? 아니 다 좋은데 이게 문제야. 이것만 유독 튀어나와 있어. 이거 보이죠? 바둑알 같이 생긴 거. 얘만 유독 자기 주장이 강하다니까. 지압 슬리퍼를 처음 신어봤는데 엄청 아프더라고요. 이걸 회사에서 신거나 일상생활에 신고 다니는 어르신들이 많은데 지내다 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지금 물 마시러 가는 길이고요. 한 걸음 한 걸음 통증이 다 느껴집니다. 와. 아우 씨. 아이 씨, 진짜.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아 근데 이거 땀은 왜 나는 거야? 이게 의외로 운동이 되나? 그리고 정말 다행인 건 제가 보통 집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집 밖에 나갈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하필 오늘 외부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 준비를 하고 문 밖을 나섰는데 일단 확실히 처음보다 괜찮아졌습니다. 아니 문제가 지금 슬리퍼라서 이게 발이 너무 시려. 어, 이러고 나갑니다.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이거 왜 적응이 안 되냐 근데? 원래 있다 보면 적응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이거 한 이 분 이상은 절대 못 걸을 것 같은데? 어, 이러다 발바닥 심줄 끊어질 것 같아. 지하 주차장까지 나오는 짧은 거리인데도 통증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래도 차를 타고 이동해서 다행이었지만 오 미터 거리를 걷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통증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아 이거 다시 가지러 오는 게 문제다, 카메라를. 와 이거 잠깐 앉았다 갑시다. 발바닥 불타는 것 같아. 이번 콘텐츠 하는 동안은 밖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걸어다니는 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원래 계획에는 볼일을 보고 조금 더 걸어보려고 했는데 예상보다 너무 아파서 곧바로 집에 왔습니다. 아, 와, 나 이거 진짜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어느 정도 리허설을 해보고 진행했어야 되는데 난 이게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당연히. 이거 나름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백 시간 하는 이유가 얼굴에 붓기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컨텐츠 분량 생각해서 막 무리하지 말고 최대한 까부지 말고 이동을 최소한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래 신으면은 그 뭐더라? 그 뭐 종, 종막염? 뭐 그런 거 생긴대요. 근데 진짜 그럴만해. 너무 아파. 솔직히 아까 포기할까도 생각했는데 일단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내일부터는 새로운 작전을 써볼게요. 시작부터 계획에 차질이 생겨 당황했지만 집에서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시간을 보낸 뒤 이 일차 아침이 됐습니다. 방금 막 자고 일어났는데 방금 일어난 사람 치고 붓기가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요? 효과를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정말 푹 잤습니다. 제가 불면증이 엄청 심하거든요. 근데 간만에 깊게 자고 피로가 싹 풀린 느낌? 이게 그 발바닥에 이 건강 그 좌표 이런 게 있다고 하잖아요. 어제 계속 자극해줬더니 효과를 조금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바닥이 아픈 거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양말을 좀 두껍게 신고 지낼게요.
이렇게 양말을 세 겹 정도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야, 발 따뜻하고 좋네. 음, 괜찮은데? 야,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지압슬리퍼 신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거 이렇게라도 안 하면 병 걸립니다. 내가 고통을 참는 콘텐츠가 아니라 이거 붓기 빠지는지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자, 아무튼 그럼 이제 어, 뭐 할 거냐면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걷지 않으면 이번 콘텐츠의 의미가 없어지지만 아무래도 계속 움직이면 금방 포기하게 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밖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야, 영상에는 안 보이는구나. 아무튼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밖에 나오면 추워 죽겠는데? 네, 오히려 잘 됐죠. 오늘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겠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밖에 나갈 일이 없어서 최대한 동선을 짧게 해주고 화장실이나 밥 먹을 때 말고는 움직일 일이 없었습니다. 지압 슬리퍼 콘텐츠인데 계속 가만히 있으니까 난이도가 너무 쉬워져서 양심에 좀 찔리는데요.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가 분량을 채우겠다고 억지로 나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좀 쉬겠습니다. 요 근래 너무 빡센 콘텐츠를 많이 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집에서만 활동을 하며 시간을 보내서 한결 수월해졌는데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 왜?
나 이제 나왔어.
아, 오늘 술 마시자고?
어, 오늘이잖아.
아, 그게 오늘이야?
어,
아, 아 그래? 밖에 눈 와. 이 날씨에 술 마실 수 있어?
어, 당연하지.
어, 그, 그, 그렇긴 하지. 까먹고 있었는데 오늘 술 약속이 있었습니다. 술 약속이라 차를 끌고 나갈 수 없어서 엄청 난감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오늘 꼭 마셔야 되겠지?
어, 마셔야 돼.
어, 진짜 나가기 싫은데? 잠수 탈까? 어우, 추워. 자, 일단 밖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집에서 꿀 좀 빠나 했더니 이게 뭐야. 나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디로 가야 되냐? 걸어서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지압 슬리퍼를 신고 걸으니 굉장히 멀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제 좀 잘 걷지 않습니까? 확실히 양말 두껍게 신으니까 괜찮네. 근데 이거 신고 술 마시다가 술에 취하면 어떡하지? 안 그래도 제대로 못 걷는데 술 취해서 더 못 걷는 거 아니야? 아닌가? 이게 감각이 둔해지니까 좀 더 괜찮아지나? 어, 잠깐, 저거 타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짜, 에이, 아, 에이, 아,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씨. 아, 버스를 놓쳤습니다. 어, 어, 젖었어, 이거. 아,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아무튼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다가 버스에 탑승을 했는데 약속 장소까지 버스를 갈아타야 하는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아, 야, 이 정도면 교통약자 아닌가? 지금 버스를 갈아타야 됩니다. 제가 평소에 극한 도전을 많이 하는데 지금 가는 오 킬로미터 거리가 가장 힘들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냥 택시 타면 됐었잖아. 진눈깨비가 내리는 날씨를 뚫고 버스를 겨우 갈아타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다 잡았어? 너 뭐하냐, 근데?
컵 아니야? 컵이 없어.
야, 야, 이거 신어봐. 봐.
어, 좋은데?
아, 일어서야지.
와, 이거 백 시간 이거 날로 먹네.
아, 내가 이상한 건가? 아, 그런 것도 있겠다. 발이 딱딱하냐 말랑하냐에 따라서 이게 더 아프고 뭐 이게 있겠네.
이거 신으면 무좀 사라지냐?
무좀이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근데 붓기가 빠지는지 테스트하는 건데 술 마시면 다시 붓는 거 아니야?
원래 이거 이렇게 신을 하나씩 해줘야 돼.
아, 왜 술을 반샷 해 진짜? 아, 뭐야, 이거 아니지.
와이프가 시켰어.
이러면 안 먹지.
맞아, 너 월급도 반만 받을 거야?
닥쳐.
야, 야, 근데 그, 그냥 간만에 연말 느낌 난다. 이렇게 술 마시니까.
그러니까 왜 반샷을 하냐고. 아, 좀 안 취하게.
근데 왜 이렇게 갈구는 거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술을 잔뜩 마셔서 이 무감각해지게 만들어 버릴게요. 아니, 술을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거 통증 때문에. 예. 발이 불편하기 때문에 적당히 마시려고 했는데 술집의 안주가 맛있다 보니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혹시 인천 송도에 분위기 좋고 안주 맛집을 찾는다면 몽롱 술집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아니, 나이 먹으니까 술이 많이 안 들어가. 옛날에는 막 소주 한 열 병씩 마셨는데. 어, 사장님 한번 한번 신어보실래요?
어, 이거 어떻게 신고 다녀요? 이걸 백 시간을 신는다고요?
어. <laughs> 이거 취했다고 통증이 덜하고 뭐 이런 건 아니네. 아, 야, 좀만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와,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그렇게 어쩌다 보니 이 차까지 와서도 술을 진탕 마셔버렸습니다.
한번 한번 제가 걸어봐야 될까요, 그러면? 아! 아!
아무튼 그렇게 지압 슬리퍼를 신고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보내고 술김에 인형 뽑기도 하고 한겨울 아이스크림도 먹고 택시를 타고 겨우 집에 왔습니다.
어, 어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마셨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틀차가 되니까 증상이 나타나요. 좀 보여주기 민망한데 여기 굳은 살이 제대로 배겼습니다. 여기 이렇게가 다 굳은 살이야. 아, 그래서 제가 어제 술김에 뭐 약속을 했더라고요.
야, 너 내일 뭐 하냐? 나 내일 테슬라 시승 가는데 같이 갈래?
아, 그거 내일이야?
어.
하, 그래서 지금 나가야 돼요.
결국 지압 슬리퍼를 신고 또 외출을 했습니다.
와, 어제보다 더 아픈데? 멍든 느낌이에요.
어제 술 먹고 한참을 돌아다녔더니 통증이 남달랐습니다. 그래도 약속을 했으니 친구 차를 타고 테슬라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게 사이버 트럭이야? 처음 본다, 처음 봐. 야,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예. 아니, 근데 주차를 여기다 하시면 어떡해요? 어, 어, 문 어떻게 여는 거야? 눌러서. 어, 왜 이렇게 만들었대?
이번 컨텐츠랑 무슨 관계가 있나 싶지만 테슬라 시승을 난생 처음 해봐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테슬라 처음 타는데 이걸 지압 슬리퍼 신고 처음 탔네. 발바닥 멍든 것 같아. 얘 이거 속이 아파, 속이. 근데 어제 술 마신 거 치고 얼굴 붓기가 없지 않습니까? 발바닥 통증을 내주고 붓기를 뺐습니다.
그동안 느꼈던 통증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발바닥 통증이 심각해서 집에 오자마자 확인을 해봤는데,
야, 오늘 왜 이렇게 아프나 했더니 멍이 났습니다. 게다가 여기 굳은 살도 배겼어요. 여기 이런데 누르면은 어우, 야, 이거 피멍 들겠는데 진짜? 그 처음에 우려했던 여기 이 부분, 지금 발바닥 여기 부분이 너무 아파요. 아, 양말을 그렇게 신었는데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사실 이제 몇 시간 안 남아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성공인데 이거 지압 슬리퍼를 신고 아프다는 이유로 가만히 있으면 이게 뭐 의미가 있나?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갑자기 끝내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당황스러운데 무식하게 계속 진행했다가 당분간 걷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의 아니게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 사실 원래 계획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간만에 꿀 좀 빠나 했더니 너무 고생했어 진짜. 아무튼 지압 슬리퍼 후기를 남겨보자면 붓기가 빠지는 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봤을 땐 몰라. 근데 내가 보기엔 좀 빠진 것 같다 이거지. 그리고 확실한 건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거 신은 뒤로 잠도 잘 오고 잠도 깊게 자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무식하게 하지는 마시고 제가 보기에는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얼굴 붓기가 좀 아닌가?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을 요약하자면 지압 슬리퍼를 신고 백 시간 동안 지내면 붓기가 빠지는 건 모르겠지만 발바닥에 멍이 든다.